잘못 계산이 되었었는데 십오 점 팔오영 점을
사 번 국가는 중국입니다.
Fourth nation to perform, China.
받으면서 일 위에 올라 있고요. 우리 대한민국은 십사 점 일오영 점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즈베키스탄이 현재까지 일 위고요. 그 뒤를 이어서 카자흐스탄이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중국 선수들의 무대 함께 하시죠. 네, 리본으로 예쁜 별 모양을 만들었네요.
네, 첫, 첫날 경기에서 지금 중국과 일본이 동점을 받았었거든요.
네.
지금 아시아에서 단체로서는 영원한 라이벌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 팀도 바- 빨리 라이벌의 하- 대열에 합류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네, 지금 한 선수가 세 개의 리본을 동시에 던졌는데요. 이런 요소도 콜라보레이션 난도입니다.
지금 빨간색 리본에 초록색 크리스마스 트리를 연상케 하는 예쁜 의상을 선택했는데요. 중국 선수들은 참 빨간색 리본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네, 빨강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뭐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그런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단체에서는 사실 그런 통일감이 중요시 되기 때문에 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선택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리본과 리본 사이를 통과하면서 선수가 요소를 했는데요. 지금 콜라보레이션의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들이 수구 안을 통과하느냐, 위를 통과하느냐, 아니면 공중에 떠 있는 수구를 통과하느냐라는 기- 여러 가지 기준에 의해서 점수가 부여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다섯 명의 선수다 보니까 채점하기도 참 까다로울 것 같아요.
그렇죠. 심판들이 굉장히 열심히 집중해서 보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럼 심판 구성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개인과 마찬가지로 난도 네 명, 실시 네 명의 심판이 심사를 하고 있고요.
네.
지금 난도와 실시 각 최고점, 최하점을 제외한 중간 두 점수의 평균 점수로 난도 점수와 실시 점수가 산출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두 점수의 합계로 마지막 점수가 나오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돌아가는 리본 안을 통과하면서 선수가 수구를 던지면서 받았습니다.
네. 자, 화려하고 독창적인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중국 선수들이었어요.
네, 아주 연기를 잘했습니다.
네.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말씀하신 것처럼 선수층이 두텁다 보니까 참 그룹 무대에서도 선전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일본은 사실 그룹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을 구성을 하고 훈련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결실들이 이런 무대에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세계 무대에서는 어떤가요?
세계 무대에서도 지금 중국팀과 일본팀, 일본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상위권을 사-, 랭크돼 있고요.
네.
중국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군요.
올림픽에 출전을 하는 팀, 팀들이에요. 네, 우리나라도 빨리 올림픽 무대에서 단체 경기도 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중국 선수들의 점수가 나왔는데요. 십칠 점 일영영.
Fifth nation to perform, Japan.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네, 예선 때보다 더 높은 점수가 나왔네요.
네. 네, 현재까지 중국이 십칠 점 영영을 받으면서 일 위에 올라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우즈베키스탄, 그리고 카자흐스탄, 대한민국 순으로 랭크가 돼 있습니다.